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구독자 여러분들께 최상급의 차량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바로 동급 대비 전국 최저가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더뉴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을 저희 홈페이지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홈페이지 보시면 제가 늘상 말씀해 드립니다. 꼭 확인하세요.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라고 제가 아주 명확하고 정확하게 여기다가 적어놨습니다. 적어놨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고마진으로 차량을 구매하신 분이 저한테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대표님, 제가 다른 곳에서 차량을 구매했는데 지금 시세보다 백만 원 정도 비싸게 구매한 것 같습니다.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해 주셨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차량을 구매하시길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더뉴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차량, 이 차량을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너가 뭐 어떤 거를 가지고 자꾸 전국 최저가냐 라고 이 반문을 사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딜러 전산이죠. 딜러들만 공유하고 있는 딜러 전산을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경기로 되어 있고요. 이거를 전국에 있는 차량을 보는 거예요. 자, 국산, 현대, 그랜저 가시고 더뉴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십구 년식부터 검색하신 다음에 하이브리드, 그 다음에 Exclusive입니다. 그 다음 이천이십 년식 요거를 클릭하면 전국에 서른일곱 대의 동급 매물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금액을 나열해보면 저희 차량이 여섯 번째 정도의 저희 차량이 나오는데 저희 차량이 정말 뭐 희귀 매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외관은 쥐색으로 되어 있지만 실내가 브라운 베이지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을 직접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기존의 검정색 시트랑은 확연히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이 점 사 Exclusive입니다. 이 차량이 썬루프 빠진 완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쪽에 보시면 아주 빨갛게 완전 무사고 화이트 시트라고 적어놨고요. 스마트 센스 적어놨고요. 에이치유디 적어놨고요. 전자식 계기판, 플래티넘, 그 다음에 JBL 사운드 들어간 차량입니다. 여기서 가장 부각되는 부분이 시트입니다. 시트. 실내 색상이 어마어마하게 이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정말 전국에 단 한 대밖에 없는 희귀 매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외관 먼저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의 전면부 보시면 일단 전반적으로 광빨 살아있고요. 뭐 찌그러진 부분, 기스 이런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겠고요. 자, 측면 쪽 보셔도 아주 빛이 나죠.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후면 쪽 보시면 자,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고요. 뭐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 테일 램프 쪽도 아주 멋스럽게 길게 나와 있는 부분이 정말 특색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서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이 부분이 제가 강조해 드리고 싶은 부분들입니다. 브라운 베이지 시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보신 바와 같이 전반적으로 찌든 때라든지 색 바램 이런 부분들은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자, 이 열 시트 보셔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쪽에 보셔도 뭐 색 바램 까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이쪽에 보시면 각종 미디어 클릭할 수 있는 뭐 버튼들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뭐 각종 엔진 체크불 들어오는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자, 이제 뒷좌석에서 앞쪽을 찍은 사진인데 이쪽 대시보드 센터 fascia 쪽 보셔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뭐 관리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시보드 쪽에 보셔도 뭐 색바램 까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겠고, 자, 이쪽에 보시면은 미디어 쪽도 깨진 부분 색바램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화면 쪽에 보셔도 여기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카메라, 예를 들어서 우회전하고 싶다 하면은 깜빡이를 켜면 자동으로 사각지대에 있는 차량이라든지 이런 부분 볼 수 있게끔 아주 보기 용이하게 만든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 화면 보시면 뭐 스타트 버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뒷좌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신 바와 같이 around view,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미디어 쪽에 깨진 부분, 이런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여기 계기판에 보셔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엔진룸 쪽에 보시면 뭐 미세한 먼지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타이어 tread 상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 휠기스도 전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차량은 뭐 현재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삼천백구십구만 원에 팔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 저에게는 정말 가슴 아픈 얘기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정말 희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제가 동급 매물 중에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는 차량을 특별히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께는 구십구만 원 감가된 삼천백만 원에 눈물을 머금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뭐 키로수가 다소 있다고 판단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차량은 모든 경정비가 다 마무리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구매하고 나셔서 마음 편하게 수리비 걱정 없이 타셔도 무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제 지인들한테도 강력 추천할 수 있을 만큼 아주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